안녕하세요, 후니테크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Adobe Firefly 기반의 텍스트를 벡터 그래픽으로 기능을 사용하면 시간과 노력을 거의 들이지 않고 사실적이고 편집 가능한 벡터 그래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는 피사체, 장면, 아이콘 또는 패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프롬프트에 작성해 보세요. 텍스트를 벡터 그래픽으로 기능을 사용하려면 먼저 사각형 선택 도구로 영역을 지정해줍니다. 그러면 생성 메뉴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생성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프롬프트 상자에서 피사체를 선택하고 생성하고자 하는 피사체에 대한 설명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입력한 프롬프트 값을 기준으로 놀라운 결과물이 생성됩니다. 제시되는 세 가지 베리에이션 중 마음에 드는 결과값을 선택하거나 마음에 드는 것이 없다면 한 번 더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번에는 같은 프롬프트로 벡터 그래픽 세부 정보를 수정해서 한 번 더 생성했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확인해 볼 건데요. 슬라이더를 이동하여 생성할 벡터 그래픽의 퀄리티를 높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슬라이더를 중간에 위치시켰을 때 보다 더 높은 퀄리티의 벡터 그래픽이 생성됩니다. 벡터 그래픽 유형을 피사체로 두고 벡터 그래픽 세부 정보를 조절하여 고양이를 생성해 보았는데 이번에는 그래픽 유형을 아이콘으로 두고 생성해 보겠습니다. 아이콘으로 생성하면 피사체보다 세밀함이 낮은 벡터 요소를 생성하기 때문에 세부 정보가 최소값으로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같은 프롬프트이지만 벡터 그래픽 세부 정보에 따라 세밀함이 다른 세 가지의 고양이 벡터 그래픽을 쉽고 빠르게 생성해 보았습니다. 생성된 벡터 그래픽은 수정할 수도 있으니 원하시는 모양이나 색상으로 요소를 변경해 보세요. 미리 생성해 놓은 벡터 그래픽의 일부분에 패턴을 적용해 볼 건데요. 패턴을 적용하고자 하는 영역을 선택하고 앞서 보여드렸던 방법과 동일하게 프롬프트에 생성할 패턴에 대한 설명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스타일 섹션에서 생성할 패턴의 색상을 사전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생동감 있는 색상을 다섯 가지의 색상으로 제한하여 맛있는 열대 과일 패턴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했던 민무늬 티셔츠가 휴가를 떠나 입고 싶어지는 이쁜 티셔츠로 순식간에 변신했네요. 패턴 일부분을 살짝 고쳐주고 싶다면 점 세 개 아이콘을 클릭하고 패턴 편집을 눌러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렸던 방법을 응용하여 옆에 있는 노트의 표지도 멋지게 변경해 볼까요?
다음으로는 벡터 그래픽 유형을 장면으로 선택하고 전체 벡터 장면을 생성해 볼 건데요. 행성을 바라보는 우주비행사 라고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생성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순식간에 캔버스에 생성된 놀라운 결과를 확인해 보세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한 번 더 생성 버튼을 눌러서 또 다른 세 가지 베리에이션을 생성해 볼까요? Adobe Illustrator의 텍스트를 벡터 그래픽으로 기능으로 머릿속 상상을 다양한 작품으로 빠르게 구현해 보세요. 제품 구매는 후니테크로 문의주세요.